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 과목 화장품 제조 및 품질 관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과목이 많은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과목이죠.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성분, 원료 외워야 될 게 너무 많다고들 생각하시는데, 일단 전체적으로 한 6,000에서 7,000 가지가 화장품에서 주로 사용되고 있고, 이제 좀 외워야 되는 거는 저는 크게 한 50가지에서 100가지 정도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그게 어렵지 않아요. 약간 제가 다른 분들한테도 말씀드렸는데 하나하나 다 외울 필요는 없고, 영어 단어처럼 하나를 외우면 나머지 한 개가 따라오고, 이렇게 또 10개 정도 외우면 나머지 20개가 더 쉽게 외워지고, 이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원료와 성분에 대해서 너무 크게 겁먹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사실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다 기본적으로 해내셨기 때문에 다들 잘 따라오시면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. 화장품 원료의 종류와 특성에 대해서 배우실 건데, 화장품 제조가 어떻게 되는지 먼저 이야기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우리가 화장품을 생각했을 때 화장품이 어떻게 만들어진다고 생각하시나요? 화장품은 물이 먼저 들어가 있죠. 뭐 기본적으로 정제수 아니면 추출물 혹은 폴리올 같은 거 있죠. 글리세린, 부틸렌 글라이콜, 뭐 프로필렌 글라이콜, 에탄올 같은 것들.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수성 원료라고 합니다. 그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유성 원료가 들어갑니다. 유성 원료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뭐 식물성 오일, 동물성 오일, 뭐 탄화수소류, 실리콘 오일 같은 것들이 포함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게 화장품이에요. 물이랑 유성 원료, 쉽게 말해서 뭐 기름이죠. 이게 뭐 기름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얘는 이제 물에 녹는 원료고요. 물에 녹음. 얘는 기름에 녹음이죠. 그럼 여기가 이제 저희가 이제 의문이 듭니다. 물이랑 기름이 있으면 두 개가 섞이지가 않아요. 그럴 때 이제 화장품이 층분리가 되면 안 되니까 우리가 전 과목에서 배웠던 안전성을 생각해보면 여기서 뭔가 추가적인 게 필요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경계면을